하나님 말씀은 다니엘서 오 장입니다. 구약성경 다니엘 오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성도님들께서 번갈아 가면서 읽으시고 마지막 절 합독하겠습니다. 구약성경 다니엘 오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성도님들께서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함께 읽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벨사살이여, 왕은 그의 아들이 되어서 이것을 다 알고도 아직도 마음을 낮추지 아니하고 이러므로 그의 앞에서 이 손가락이 나와서 이 글을 기록하였나이다. 그 글을 해석하건대 메네는 하나님이 이미 왕의 나라를 세워, 나라의 시대를 세워서 그것을 끝나게 하셨다 함이요. 같이 읽습니다. 베레스는 왕의 나라가 나뉘어서 메대와 바사 사람에게 준 바 되었다 함이니이다 하니. 아멘. 아멘. 우리 오늘은 마지막 기회일 수 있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이렇게 날씨가 참 추운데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 나와 예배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모든 것이 우리의 의지와 결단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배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신 은혜인 줄을 알고 있습니다. 주님, 우리를 불러주셨으니 이제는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각자의 자리에서 우리의 심령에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이 우리 마음 가운데 강하게 들리는 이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속사람이 거듭날 수 있는 은혜를 주시고 잘못된 길을 가고 있었다면 가던 길을 돌이키게 하사 이제는 죄를 반복하지 아니하고 주님의 기쁨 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마땅히 기도해야 될 바를, 회개해야 될 바를 가르쳐 주시는 은혜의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옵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리스 사람들이 표현을 하기를 기회는 앞머리는 무성한데 뒷머리는 대머리이고 날개가 달렸다라고 묘사를 합니다. 앞머리가 무성한 이유는 누구나 붙잡기 쉬우라고 그런 것이고, 뒷머리가 대머리인 이유는 한 번 놓치면 다시는 붙잡을 수 없도록, 그리고 날개가 달린 이유는 최대한 빨리 사라지기 위함이라고 합니다.
오늘 본문은 자기 인생에 주어진 마지막 기회를 놓친 벨사살이라는 왕을 우리에게 보여주는데요. 바벨론은 메소포타미아 강을 중심으로 세력을 키우다가 앗수르를 꺾고 오늘날의 소아시아 일대를 다스린 아주 강한 나라였습니다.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시는 함무라비, 그 함무라비 법전을 만든 그 함무라비 왕이 고대 바벨론의 왕이었죠. 성경에는 바벨론의 왕이 된 느부갓네살이 강력한 남방 정책을 펼쳐서 남유다를 점령을 하고요, 유다에서 우수한 인재를 포로로 잡아 끌고 가는 그 장면부터 바벨론이 등장을 합니다. 그때 포로로 끌려가는 왕족 중에 다니엘이 있었어요. 다니엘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서 느부갓네살 왕의 총애를 한 몸에 받고 그 제국 안에서도 손꼽히는 인재로 성장을 하고 있었습니다. 느부갓네살 왕 때 가장 융성했던 바벨론은 세월이 흘러서 이제는 신흥 강대국이 된 페르시아의 공격으로 점점 세력이 약화되고 있었어요. 오늘 본문 벨사살 왕이 다스릴 때에는 페르시아에게 바벨론 성이 포위되어 있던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요, 벨사살은 바벨론의 도성에서 귀족 천 명을 초대를 해서 술 잔치를 벌이고 있었어요. 아니, 지금 포위가 된 상황인데 벨사살은 무슨 마음이었던 걸까? 벨사살 왕이 믿는 구석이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 바벨론 성이었어요. 바벨론 성은 바벨론 도시를 둘러싸고 있는 거대한 성이었는데 높이가 십사 미터이고 성 전체의 길이가 이십칠 킬로미터, 이십칠 킬로미터였다고 합니다. 성벽이 이중성벽이었는데 성 안쪽의 두께가요, 성, 성벽 안쪽의 두께가 칠 점 칠 미터였고 이십 센티미터의 간격으로 방어탑이 세워져 있었대요. 바깥쪽 성벽의 두께가 팔 점 삼 미터였는데 그 성벽 위를 두, 그 네 마리의 말이 이끄는 전차가 교차하여 달릴 수 있을 만큼 굉장히 두터운 성벽이었습니다. 그만큼 거대한 성에 성 밖을 나가지 않아도 성 안에 있는 백성들이 몇 년 동안을 먹을 수 있는 양식이 비축되어 있었대요. 그러니까 여간에서는 무너뜨리기가 어려운 아주 난공불락의 철옹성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벨사살 왕은 지금 페르시아 연합군의 군대 때, 군대로 도성이 포위되어 있는 상태에서도 설마 이 바벨론 성이 무너질까? 절대 무너지지 않을 거야 라고 자신한 거예요. 그리고 백성들이 불안해할까 봐, 포위되었다는 것 때문에 사기가 떨어질까 봐 백성들의 사기를 북돋고 괜찮다고 자신의 힘을 과시하기 위해서 이렇게 거대한 잔치를 베풀어서 먹고 마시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그렇게 벨사살 왕이 나는 아무 문제 없다라고 끄덕 없다고 자신하면서 술을 먹, 마시고 있을 때 갑자기 벽에 손가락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글씨가 쓰여지기 시작을 해요.
벨사살 왕이 얼마나 무서웠는지 얼굴이 잿빛이 되고 몸이 덜덜덜 떨리기 시작을 합니다. 무슨 글자인가 바벨론 사람들은 읽을 수도 없고 해석할 수도 없어서 그저 무서워하고 있었을 때 다니엘이 왔어요. 그리고 글자를 읽습니다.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 하나님이 왕을 저울에 재어보니까 부족하다. 이제 너와 이 나라는 끝이 났다라는 심판의 선언이었습니다. 우리가 다니엘서 오 장을 보면서 알 수 있는 죄의 특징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죄는 반복된다는 것입니다. 벨사살의 선대 왕은 느부갓네살 왕이었어요. 그런데 다니엘서 사 장을 보면요, 느부갓네살이 자기가 이루어낸 강대국 바벨론을 보고 아주 뿌듯해하거든요. 사 장 삼십 절 말씀에 보면 나 왕이 말하여 이르되 이 큰 바벨론은 내가 능력과 권세로 건설하여 나의 도성으로 삼고 이것으로 내 위엄의 영광을 나타낸 것이 아니냐 하였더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느부갓네살은 지금 취해 있어요. 나, 내가 나의 능력과 나의 위엄으로 얼마나 스스로에 대해서 자부심이 있었는지 모릅니다. 그렇게 교만하다가 하나님께서 느부갓네살을 심판하셨어요. 칠 년 동안 왕의 자리에서 쫓겨나서 미친 사람이 되어서 풀을 뜯고 머리카락이 길고 손톱도 발톱도 새의 발톱처럼 자라나서 떠돌게 됩니다. 하나님이 지혜와 총명을 회복시켜 주실 때까지 칠 년을 꼬박 그 모습으로 있어야 됐어요. 하나님께서 뭘 가르쳐주고 싶으셨던 걸까요? 너 느부갓네살이 지금 너의 힘으로 이 강대국을 이룬 것 같지, 네가 최고인 것 같지 아니야. 이 모든 것은 내가 허락해 주었기 때문에 가능한 거였어. 이 세상을 다스리고 있는 진짜 왕이 누구인가? 하나님께서 느부갓네살에게 아주 철저하게 보여주신 것이었습니다. 벨사살은 느부갓네살의 친아들은 아니었지만 계보를 이어서 그 다음에 왕이 된 사람이기 때문에 누구보다 느부갓네살이 보낸 그 처절한 시간에 대해서 잘 알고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어땠다고 하지요? 이십이 절을 보면 벨사살이여 왕은 그의 아들이 되고서 이것을 다 알고도 아직도 마음을 낮추지를 아니하고 이것을 다 알고도 다 알면서 교만하면 어떻게 되는지 뻔히 알면서 벨사살이 전임자였던 느부갓네살과 똑같이 행동하는 것입니다. 죄는 이렇게 죄인 줄 알면서도 반복됩니다. 죄인 줄 모르고 짓는 죄는 없어요. 처음에는 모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조금만 지나고 나면 금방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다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왜 인간들은 죄를 반복할까? 왜냐하면 죄가 우리를 원하고 우리도 본성상 죄를 원하기 때문입니다. 시편 삼십육 편 일 절에 보면 악인의 죄가 그의 마음속에 이르기를 이라고 되어 있어요. 창세기 사 장에 보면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그를 다스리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죄가 우리를 끊임없이 원하고 있습니다. 우리와 죄는 다스림을 받거나 다스리거나 둘 중에 하나예요. 우리가 죄를 다스리지 못하면 우리가 다스림을 받는 것입니다. 지금도 사단은 끊임없이 죄를 통해서 우리를 다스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죄에 대해서 우습게 여기라고 해요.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라고 경각심을 늦추라고 합니다. 우리의 삶에서 죄는 끊임없이 반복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다시 일어나서 싸우기로 선택해야 됩니다. 아이의 시작부터 그 마음속에 힘이 작을 때부터 우리의 마음부터 지킬 수 있게 싸워야 됩니다. 그러면요, 정도가 줄어들어가기 시작을 하고 싸우기 시작을 하면 절대 처음 싸우기 시작했을 때처럼 똑같은 모습으로 끝을 맞이하지는 않게 되더라는 거예요. 다니엘서를 보면 알 수 있는 죄의 두 번째 특징은 무엇이냐? 그것은 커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는요, 싸우지 않고 그대로 두면 반드시 반복되는데 절대 똑같은 정도와 수준으로 반복되지 않고요, 점점 커지게 되어 있습니다. 다니엘서 일 장 일 절부터 이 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유다왕 여호야김이 다스린 지 삼 년 되는 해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을 에워쌌더니 주께서 유다왕 여호야김과 하나님의 전 그릇 얼마를 그의 손에 넘기심에 그가 그것을 가지고 시날 땅 자기 신들의 신전에 가져다가 그 신들의 보물 창고에 두었더라. 느부갓네살이요, 예루살렘 성전을 무너뜨리고 하나님께 제사 드릴 때 썼던 성전의 그릇들을 탈취해서 전리품으로 가지고 갔대요. 그리고 보물 창고에 넣어뒀답니다. 여러분, 고대 왕들의 전쟁은요, 신들의 전쟁이었습니다. 그래서 보통 어떤 나라를 정복을 하면 그 신을 섬기고 있던 우상들을 가지고 와서 내가 믿는 신상의 발밑에다 갖다 놨어요. 무슨 의미일까요? 내가 믿는 신이 너희가 믿는 신을 이겼다라는 그런 의미였어요. 그런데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형상을 만들 수가 없었잖아요. 우상을 만들지 말라고 하셨기 때문에 신상들이 없었어요. 그래서 그릇들을 가지고 온 겁니다. 그러니까 느부갓네살 왕이 그릇에 욕심나서 가지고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상징하는 물건이 따로 없으니까 성전에 있는 그릇들을 탈취해서 그 느부갓네살 왕이 섬기고 있던 우상의 창고에 넣어놓은 거예요. 무슨 의미였냐? 하나님을 조롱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벨사살 왕이 한 단계 더 나아가서 이제는 그 그릇들을 꺼내다가 술을 마시기 시작하는 거예요. 느부갓네살도 하지 않았던 짓이었습니다. 이것이 죄의 확장성입니다. 죄는요, 그대로 두면 반드시 커지고 자라납니다.
작년에 청소년부 수련회 첫째 날에 저희가 김지연 약사님을 모시고 강의를 들었습니다. 음란물 예방을 주제로 영상을 보여주셨는데 어떤 영상이었냐면 사람의 얼굴을 붙여두고 거기다 다트판을 던, 다트를 던지게 하는데 보통 사람들은 사람의 얼굴이 있으니까 다트를 못 던지겠다고 하면서 안 던져요. 그런데 누가 다트를 망설임 없이 던지냐? 음란물 영상을 본 사람들은 아무렇지 않게 그 사람의 얼굴에 다트를 던지더라는 거예요. 뭘 보여주지요? 음란한 영상이요, 다른 사람을 향한 폭력성으로 확장되더라는 것입니다. 죄는 이렇게 커지면서 변주를 일으키기 때문에 죄가 무서운 것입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내가 시작을 하고 내가 컨트롤할 수 있을 줄 알았던 그 죄에 얼마 지나지 않아서 나의 삶이 통째로 사로잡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는 죄의 세 번째 특징은 무엇이냐? 죄에서 돌이킬 수 있는 기회가 어쩌면 지금이 마지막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다니엘 오 장은요, 벨사살 왕의 인생을 압축해서 보여주는 것 같은데요. 오 장 일 절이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벨사살 왕이 그의 귀족 천 명을 위해서 잔치를 베풀고 그 천 명 앞에서 술을 마셨다. 자, 벨사살 왕이 잔치를 벌이는 것으로 오 장이 시작을 하는데 마지막 부분인 삼십 절을 보면요, 그날 밤 갈대아 왕 벨사살이 죽임을 당하였고, 오 장 일 절은 분명히 기세 등등하게 시작을 했는데 마지막은 벨사살이 암살당한 것으로 끝이 납니다. 역사의 기록을 보니까요, 바벨론 성은 정말로 난공불락의 철옹성이었는데 페르시아의 연합군이 꾀를 낸 거예요. 그래서 정면 공격을 하지 않고 바벨론 성으로 들어오는 물길, 그 수로를 공격했습니다. 그래서 그 물줄기를 다른 방향으로 틀어버리니까 물의 깊이가 얕아지잖아요. 그 얕은 수로를 타고 군사들이 들어와서 벨사살 왕을 암살했습니다. 바벨론은 그날 밤 멸망했고 페르시아에 정복되어서 그때부터 페르시아 제국의 시대가 열리게 됩니다. 벨사살은 몰랐죠. 잔치를 열고 술에 취해서 그날 밤에 내가 죽을 거라는 걸 어떻게 예상을 했겠어요. 그런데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 하나님의 손이 나타나서 벽에 심판의 글귀를 썼을 때 벨사살이 뭘 했는지 아시나요? 그 의미를 해석한 다니엘에게 상을 주고요, 총리 대신으로 삼았습니다. 그리고 끝이었어요. 나는 내 할 일 다 했다 하고 다니엘 뒤에 숨은 겁니다. 이러면 됐겠지. 똑똑한 다니엘 총리로 삼았으니까 나는 이것으로 하나님의 화가 사그러들었겠지 생각했을 것입니다. 만약 느부갓네살이 또 벨사살 왕이 다니엘을 통해서 그 심판의 말씀을 해석했을 때 너의 나라가 끝났다라고 했을 때 얼른 무릎을 꿇고 살려주십시오, 내가 잘못했습니다 라고 했다면 아마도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벌 주시기 전에 알려주시는 이유는 돌이키기 위해서 기회를 주시기 위함이잖아요.
아무리 악한 왕이라도 무릎 꿇고 살려달라고 했다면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심판을 철회하시거나 유보하시거나 정도를 줄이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벌을 있는 그대로 다 받는 사람이 누구인지 아시나요? 죄를 많이 지은 사람이 아닙니다. 심판과 경고의 메시지를 받고도 꿈쩍하지 않는 사람들, 그 기회를 날려버리는 사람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저는 오늘도 제 스스로 또 믿는 것은 오늘이 이 예배가 우리에게 얼마든지 회개의 마지막 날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아이들 사역을 하면서 참 감사한 것은 무엇이냐면 저를 얼마나 깨어있게 하는지 모릅니다. 저희 아이들이 항상 죄를 짓고 잘못을 할 때 저에게 물어보지 않아요. 기도하고 정말 하나님을 갈망하는 아이들은 작은 것이라도 뭔가 마음에 찔리는 것이 있으면 제게 찾아와 먼저 물어봅니다. 그런데요, 조심하지 않는 아이들은 제게 묻지 않아요. 왜? 목사님은 어차피 안 된다고 할 거니까. 안 된다고 할 걸 알면 하지 말아야 되는데 자기가 하고 싶어 하니까 그걸 다 해요. 그리고 제가 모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제가요, 모른 척할 뿐이지 저희 아이들에 관련된 것은 희한하게 저한테 다 들어옵니다. 그럼 저는 그것들을 다 알면서 때로는 뒤에서 기도만 하고 때로는 아이에 대놓고 혼을 내기도 하고 그렇게 하는데, 마음에 안타까운 것은 무엇이냐? 아, 이 내가 이렇게 혼을 낼 때, 내가 이렇게 말을 할 때 우리 아이들이 알아듣고 멈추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데 많은 아이들이 정말 호되게 혼이 나기 전에는 알지 못하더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우리 아이들의 모습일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하나님 앞에서 찔리시는 것이 있거든, 내가 돌아보았을 때 이것은 아니다 하시는 것이 있으시거든, 작은 것부터 우리 함께 회개하고 나아가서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거룩하고 이제는 하나님의 기쁨 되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